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고 빠르게 옥테인 4에 새로 나온 denoiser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Denoiser란 무엇인가? 말 그대로 노이즈를 없애주는 친구예요. 우리가 C4D 옥테인을 처음 설치하고 간단하게 씬을 만들어서 작동하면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지만, 나중에 복잡한 씬을 하거나 굉장히 멋진 무언가를 만드시게 되면 분명 언젠가는 수많은 노이즈와 엄청난 render 시간과 싸울 날이 오실 겁니다. 렌더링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우선 그래픽카드가 좋은 게 좋겠죠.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항상 뜻대로만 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또 render 시간을 줄이는 방법에는 옥테인 render 세팅에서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복잡한 것들은 추후에 원리부터 차근차근 다루도록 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업데이트된 denoiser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봅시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샘플 씬을 준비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실내 어두운 씬이다 보니 노이즈가 정말 많죠. 그렇다고 샘플 수를 2048 그렇게 바꾸자니 렌더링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고 컴퓨터를 사용하지 못하는 좋지 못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항상 이렇게 render 시간과 타협하던 우리의 삶을 한층 개선해줄 denoiser를 바로 알아보시죠. 먼저 옥테인 카메라를 만듭니다. 그냥 C4D용 카메라가 아닌 옥테인 카메라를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카메라 옆에 이 초점 모양이 체크되지 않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걸 체크를 해줘야 이 카메라를 사용을 하겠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눌러주면 하얀색으로 변하죠. 그럼 이제 씬을 이 카메라가 찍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카메라를 누르면 기본 C4D에 있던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게 아니고 옥테인 카메라 태그를 누릅니다. 옥테인 카메라 태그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볼 것은 camera emitter예요. Enable Camera Emitter의 체크박스를 체크하고 여러 가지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camera emitter는 뭐냐면 말 그대로 C4D 안에서 후반에 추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색보정이라든지 밝기 조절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밝은 부분을 눌러준다든가, 심지어 LUT를 C4D 안에서도 넣어서 render를 뽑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 이 친구의 가장 좋은 점이라면 아무리 설정을 만져도 render 시간을 추가로 소모하지 않아요. 보시다시피 denoiser도 여기에 있는데 camera emitter의 특성상 denoiser도 렌더링 시간을 추가로 소모하지 않는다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AI denoiser라고 옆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denoiser 관련 세팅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Enable을 눌러줍니다.
Live Viewer 밑에 이렇게 못 보던 demain이라는 새로운 글자가 생깁니다. 여기서 메인이라고 되었던 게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화면이었던 거고, demain은 denoise 된 메인 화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demain을 눌러보면 이렇게 노이즈가 확연히 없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끝이에요. Denoiser 정말 별거 없죠. 하지만 여기서 렌더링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Denoiser를 사용을 했을 때 렌더링 방법은 조금 독특해지는데요. 우리가 기존의 render 세팅에 들어가서 옥테인으로 바꾸고 여기서 해상도를 설정하고 길이를 설정하고 저장 경로를 설정하고 그냥 바로 렌더링을 눌렀다면, denoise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하단에 있는 Octane Renderer라는 글자를 누르면 이렇게 생소한 뭔가가 나왔죠. 이 친구들도 다 언젠가 쓸 일이 있는 친구들인데 오늘은 render path라는 곳에 들어갑니다. Path는 무엇인가? 이 씬에서 특정 부분만 따로 뽑고 싶거나 특정 정보, 뭐 예를 들면 그림자라든지 빛을 받는 어떤 object라든지 아니면 특정 object layer만 따로 뽑아서 내가 추후에 합성을 하고 싶을 경우 시네마 4D에서 여러가지 단계별로 이미지를 뽑아 주어서 나중에 합성할 때 용이하게 만들어주는 정말 효자스러운 기능인데 그걸 보고 multipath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혼동하지 않으셔야 될 것이 세 번째에 있는 이 multipath는 기본 standard용 multipath고 우리는 반드시 이 Octane Renderer에 들어가 render path라는 곳에 들어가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있는데 이런 옵션들은 나중에 차근차근 설명을 하기로 하고, 우선 우리는 Enable을 하고 denoiser path로 들어가 Denoised Beauty를 체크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파일 경로를 입력해주고, 파일 경로를 이렇게 입력을 하셨으면 포맷은 EXR 포맷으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보통 PNG 포맷으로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PNG로 바꾸고 비트수는 16비트로 뽑을게요. 그 다음에 폴더를 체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체크한 path별로 다 폴더별로 나누어서 render를 따로따로 해줘요. 나중에 관리하기 편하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Image Color Profile Tonemap Type인데 이 두 친구를 sRGB, 그 다음에 tonemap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옵션이 체크가 되었다면 이제 render path에서 할 일은 끝이에요. 이제 나머지는 기존에 우리가 했던 대로 파일 경로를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복사해주고 원본 이미지도 저는 PNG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런저런 세팅을 원하는 대로 하신 다음에 이 multipath는 쓸모없는 거니까 뺄게요. 얘는 standard용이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고 렌더링을 걸어보면 이렇게 render가 끝나게 됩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죠? 보시다시피 노이즈가 아주 지금 많습니다. Denoising이 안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render했던 폴더로 들어가 보면 원래 이미지가 이렇게 뽑혀 있고 여기 dmain이라고 하나가 더 생겼죠. denoising이 된 이미지가 별도로 하나 더 뽑히게 됩니다. 왜 이런 거냐면 denoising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ultipass의 한 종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Multipass는 기본적으로 원본 이미지가 살아 있어야지 뽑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denoising이 된 것과 같이 원본도 뽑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Picture Viewer에서 render가 된 직후에 이렇게 노이즈가 많은 상태로 render가 완료되었다고 하셔도 render가 뽑힌 경로에 들어가셔서 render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아마 denoising이 된 파일도 잘 출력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전반적인 denoiser 사용법은 알아봤고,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이 의문점을 하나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Denoiser가 있으니까 샘플 값을 정말 낮춰서 내 눈에 딱 보기에만 깔끔하게 보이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그렇게 denoiser만 믿고 가시다가 언젠가 큰 코를 다치실 수 있다는 거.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막 엄청 무거운 씬도 render 시간을 줄이고자 막 64 샘플링 이렇게 극단적으로 낮추신다면 denoising이 되기는 되겠지만 뭔가 굉장히 찰흙 같고 이상하게 되었죠. 좀 전에 제가 뽑은 render본이 256 샘플인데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결국 이 denoising은 후반 작업이기 때문에 원본의 노이즈가 적으면 적을수록 이렇게 불안정하게 denoising 되는 것이 더 줄어들 수 있어요. 특히 지금은 이미지 한 장으로 보셔서 256 샘플도 굉장히 깔끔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스틸 이미지로 작품을 완성하셨다면 상관이 없지만 나중에 영상으로 길게 뽑으신다면 거기서도 살아있는 조그만한 노이즈들 때문에 영상이 굉장히 이상하게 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고샘플링은 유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 샘플 값은 어떻게 정하는 게 좋을지 그거에 대한 팁도 한번 알려드리면, 옥테인에 들어가서 옥테인 세팅에서 이렇게 낮춰보면 Adaptive Sampling이란 게 있어요. 요걸 체크하면 아까 path들 정리하는 란에 노이즈라는 하나 더 생기게 됩니다. 얘를 체크해보면 이런 식으로 회색으로 전반적인 씬을 렌더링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일부분은 초록색 부분이 되었어요. 이 초록색이 의미하는 것은 아, 여기는 노이즈가 거의 없으니 다른 곳에다가 그래픽카드 자원을 투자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옥테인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자원을 나누는 개념이에요. 그럼 얘를 체크를 하면은 이 초록색 부분에는 더 이상 render를 하지 않고 노이즈가 많은 다른 부분에 그래픽카드 자원을 더 활용을 하겠죠. 우리는 이걸 보고 어디에 노이즈가 더 많이 있고 어디에 더 적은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Denoising 된 화면만으로 봤을 때랑 노이즈 path로 봤을 때랑 노이즈 차이가 엄청 심하죠. 그래서 처음에 샘플 값을 많이 높여놓고 렌더링이 되는 걸 지켜보시면서 완벽히 모든 부분이 초록색으로 될 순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노이즈가 많이 줄었구나 하는 시점에서 샘플 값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해보니까 한 1024 샘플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샘플링으로 denoiser를 같이 뽑아서 render를 거시면 되는 겁니다. Denoiser 정말 어렵지 않죠? 하지만 아직 denoiser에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denoising을 할 수 있는 multi pass는 이 정도가 있는데, 예를 들어 lighting pass라든지 아니면 이런 info pass 같은 것들은 별도로 denoising을 C4D 내에서 아직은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언젠가는 추가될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애프터 이펙트에 가져가서 별도의 denoiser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오늘 원래 저번 C4D 강의 때 예고했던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object 만드는 걸 하려고 했는데, 제가 denoiser를 먼저 알려드린 다음에 그 빛나는 object 만드는 걸 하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빛나는 object 만드는 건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C4D tutorial을 아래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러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